세상에 없던 공식이 탄생했어요. 이름하여 다정공식. 그게 뭔데? 라고 물으신다면 클린뷰티 썸머캠프에서 설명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곳에서는 다정공식을 통해 다정력을 탐구하고 체험하죠. 다정공식 하나, 기준을 더해요. 클린뷰티 기준이 더해진 만큼 내 피부에 더 다정해졌죠. 다정공식 둘, 효능을 곱해요. 착한 성분은 기본, 피부를 위해 효능이 배가 된 제품을 엄선했어요. 다정공식 셋, 가치를 나눠요. 캠프 마스터들과 다정력 탐구 생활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클린뷰티 가치를 나눠요. 다정공식 넷, 공병을 빼요. 플라스틱 화장품 공병을 바르게 빼면 다정한 클린뷰티 공식 완성! 어때요? 내 피부와 우리 일상이 다정해지는 실천법! 지금 바로 클린뷰티 썸머캠프에서 다정 공식을 함께 탐구해보세요.